시편 46편 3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로다. 두려움 없는 개혁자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런 설교 제목을 들으면 무슨 생각이 드습니까? 아, 개혁을 우리가 하려면은 개혁자들은 두려워하고 하면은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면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개혁자들은 개혁을 할 때에 두려워하면 무슨 그 개혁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에 사는, 오른쪽으로 사는, 마귀들이 좋아하고 귀신들이 좋아하는 그런 게 아니고 잘못된 것을 개혁이라고 하진 않습니다. 올바르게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서 이렇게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두려워하면 안 되죠. 지금 이 시인은 굉장히 두려워하는 그런 가운데 있는 겁니다. 아시리아라고 하는 그런 적군이 막 쳐들어와 가지고 산헤립이 쳐들어와 가지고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너무 어려운 겁니다. 이럴 때에 어떡하겠습니까? 그대 벌벌 떨고 두려워한다고 되겠어요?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우리는 이제 전도와 선교하지 않겠습니까? 선교와 전도는 다른 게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을 자꾸만 소개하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시고, 근데 이분이 슬슬 그냥 그 그릇된 거나 가르쳐주고 맨날 그냥 싸움이나 하고 자기 문을 자꾸만 높이고 그러면은 창피해가지고도 자기 아버지를 자랑할 수가 없죠. 물론 육신의 아버지는 여러 가지로 연약하고 우리 존재는 뭐냐, 다 죄 가운데 있고 부족하기 그지없는 게 우리 존재예요. 우리가 완전하지 못해 우리는요. 이런 우리 잘 모르죠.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린 도를 닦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니고요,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는 앞길을 잘 몰라요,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길을 보여 주옵소서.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맨날 싸우고 의견이 잘 이렇게 하나가 되질 않아가지고 그러면은 보는 우리가 얼마나 진짜 답답하고 왜 저러시나 그렇지 않겠습니까? 가정 안에서도 부모님들이 맨날 싸우는 겁니다. 이러면 얼마나 그 아이들이 불안하겠어요.
근데 우리가 믿는 삼위일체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도 항상 예수님의 그 말씀을 이렇게 경청을 하고, 성부 하나님의 아드님이 성자 예수님이에요. 참 이게 신비한 겁니다. 또 오늘 이 자리에 성령님이 운행하고 계세요. 성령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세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이분들이 막 싸움을 하고 한 하나님인데 다투고 싸우고, 야 내가 대단해. 내가 성부니까 내가 더 큰 자야. 성자 예수님도 하나님 우리가 믿잖아요. 성자 하나님도 가도 동등한데 뭐 내가 당신 말을 내가 왜 들어? 그렇게 안 돼 있습니다. 이 구속언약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구속언약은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기도 전에, 이 세상도 만들기도 전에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놓은 겁니다. 그 사실에 우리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고맙고, 이게 구속언약이에요. 근데 어떤 친구들이 이걸 잘 못 가르쳐 놓은 겁니다. 자꾸만 너희들이 애쓰고 힘쓰고 구원의 문제는 네가 잘해야지만 네가 구원의 문제 해결할 수가 있지. 이런 거를 중세교회가 자꾸만 이렇게 잘못 가르쳐가지고, 그리고 마치 구원을 돈으로 바꾸는 것처럼 모일 때마다 돈을 내게 해가지고 돈으로다가, 여러분들 구원이라고 하는 문제는요, 돈이 귀하죠. 그러나 돈으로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사랑이라는 것이 무슨 돈으로 됩니까? 요즘 이렇게 가끔 우리나라에 이제 노래 좋아하는 사람들 많고 문화예술에 이렇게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요. 보면 그걸 자꾸만 돈으로도 연결을 하려고 그러고, 요즘 의료 선교하는 분들도 많이 있고 제가 존경하는 그런 의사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분들이 돈이 목적이 아니죠. 우리 장규리 박사님이나 박종무 박사님이나 그 우리 이 명수 박사님이나 이런 분들 다 하나님 앞에 가셨습니다만은 이분들이 돈이 목적이 아니죠. 보면 뭐 의사가 된다는 것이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이렇게 나는 의사가 되겠다. 왜 당신 정치인이 되려고 그래? 돈을 많이 벌라고 내가 정치인이 되겠다. 당신이 왜 이렇게 목사가 되려고 그래? 돈을 많이 벌라고 목사가 되겠다. 이러면 되겠습니까 이게? 당신 왜 가수가 되려고 그래? 돈을 많이 주니까 내가 가수가 되겠어. 되겠습니까 그게? 우리는요, 왜 선교와 전도를 하려고 하냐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옳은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잘 소개하는 거예요. 우리는 귀신을 소개하는 게 아니에요. 마귀를 소개하는 게 아니에요.
다 사이좋게 놀고 다 이렇게 이 땅에 와가지고 다 어렵고 힘들고 가끔 그런 아이들이 있어 보이죠. 아, 목사님 설교 자꾸만 들어봐. 목사님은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면 아, 우리 하나님 너무 사랑스럽고 하나님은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너무 이렇게 이뻐해 주시고 내가 잘못하면은 하나님께 용서해 주시고 앞으로 잘하라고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하는데 엄마는 왜 자꾸만 야단만 내치고 내가 모를 수가 있지. 난 어리기 때문에 잘 몰라. 어른들에 대해 잘 모르고 내가 이게 공부가 이게 전부가 아니잖아. 자꾸만 이렇게 나도 내가 하고 싶은 게 있고 공부라는 게 어떨 땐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예, 목사님 설교를 잘 들어보란 말이야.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고 희락으로 인도해 주시고 화평으로 인도해 주시고 맨날 겁이나 주고 두려움이나 주고 자기 맨날 뭐 직통 계시 받았다고 하나님 이러니까 너무 이러라 저러라 다 쓸데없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런 싱거운 소리를 자꾸 하니까 마르틴 루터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삽니다. 그 믿음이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죽하면은요, 그 개혁제도 5대 교리가 다른 게 아니에요. 강령이 오직 여러분들 하나님께 영광을, 오직 성경 66권을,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이거 뭐냐면은 예수님이 다 순종하셨거든요. 그 순종이 뭐냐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이렇게 선택할 때도 제자들이 나를 제자로 한번 삼아 보세요. 그래 제자로 삼은 게 아니고요. 그러면은 그 제자들이 얼마나 진짜 난감하겠어요. 모든 책임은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이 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자녀한테 이 너 지금 먹는 거 그거 다 비도도서 요즘 살기가 너 몰라? 응? 이 인간아 몰라? 지금 코로나 전국을 지나면서 너 몰라? 몰라? 어린아이가 뭘 알겠어요? 어린아이한테 맨날 겁이나 팍팍 주고 이러면은 어린아이가 그전에도 이 성장통이라는 게 있거든요. 아이들은요. 그냥 아픈 거야. 이렇게 자꾸만 확확 자라니까 성장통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이 사춘기 만만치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러면은 목사님 갱년기가 있습니다. 다 만만치 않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 은혜로 극복하고 살아가야지 돼요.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러고 어떡하겠습니까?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우리 삼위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귀신이 사랑의 귀신 이게 좀 어울리질 않아.
사랑의 막이 어울리질 않아. 이상해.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을 베풀어 주시고 그렇게 우리 보고 살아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너희들도 남에 대해서는, 남들에 대해서는 오래 참고 자비와 양선을 베풀고, 왜 자꾸 자비자비 합니까? 그거 불교 사상 아닙니까? 아니에요. 우리 뭐 모든 종교가 다 자비심을 베풀고 하는데 우리도 마땅히 우리 하나님께서 너희들도 남들에게는 자비심을 베풀어라. 여러분들, 우리는 얼마든지 얼마든지 하나님의 은혜로 자비심을 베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기에 대해서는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생겨서 우리 개혁교회에서는 하고 있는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직업의 사역론이라고 그래. 보면 직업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야. 아, 이거 괜히 해가지고 이거 남은 고생하는 거 아니야. 이게 아니고요. 이거 뭐 이 회사가 이게 뭐 사장만 부자가 되고 회장만 부장이 되지. 이게 뭐 이게 이 교회가 내 교회야. 이게 뭐 목사들이 그냥 돈 뺏으려고 이렇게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개혁교회는 바르게 잡자고 그래가지고 영어로 Reformed Church라고 하는 것은 뭐냐? 우리가 뭐 뒤집어 버리자 뭐 그런 게 아니고 본래 원래대로 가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옳으신 분이세요. 그릇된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아담하고는 행위 언약을 맺었어요. 자네가 내가 말한 걸 잘 들으면 영생의 길로 가고 또 이제 영화의 단계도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잠깐 실수를 했죠. 아담이 사단의 말에 넘어갔어요. 네가 하나님이 돼. 네가 왜 하나님 말 들으려고 그래? 네가 하나님이 되지. 요즘 많은 그 종교 행위하는 분들도 보면은 자기가 신이 되려고 하는, 우리는 신이 될 수가 없어요. 신이 되고 싶어서 떠난 자들이 너무 많아요. 보면은 우리는 신이 아니야. 우리는 피조물이고 우리는 사람으로 족한 거예요. 사람이라는 뜻이 온전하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시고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이 하나님이세요. 그분께서 여러분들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슨 리더십이나 가르치고 리더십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예수님은 우리의 지도자라고만 보면 안 돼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예요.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세요. 아버지가 죽은 거야. 아버지가 자녀를 위해서 죽은 거야. 그 빚을 다 갚아버렸어. 사탄이 귀신들이 하도 괴롭히고 하니까 아버지가 그 빚을 다 청산해버렸어. 너는 더 이상 너 빚에서 네가 헤매고 그렇게 살지 말어 너. 그래서 우리는 예수 안에서는요, 죄의 법이 작동이 안 돼. 사망의 법이 작동이 안 돼. 성령의 법이 작동이 돼. 생명의 법이 작동이 돼. 근데 그래갖고 죄를 막 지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이렇게 받게 되면은요, 죄하고 멀어지게 돼요. 근데 그 죄가 싹 없어지고 죄를 안 짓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윤리 도덕을 배우려고 교회에 나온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죄를 멀리하게 되고, 은혜를 받게 되면은 모르는 것을 알게 되고, 영적 세계를 어떻게 압니까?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신비할 정도로 가르쳐 주시고, 그게 전부 말씀 속에 있는 게 보면은요. 물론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의 그 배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두 개로 나눠졌잖아요. 우상 숭배하니까 두 개로 나눠진 거야. 도약을 한 거예요. 우상이 뭐 해줍니까? 우상이라는 것이 다른 게 아니에요. 보니까는 하나님 앞에 뭐 해달라고 해서 안 해주면은, 아 그래, 그럼 내가 신을 만들지 뭐. 그래갖고 신을 때려 부셔버리고 또 신 만들고, 자기가 신을 만들고 신이 안, 그 무슨 신입니까? 그 우상이야 자기가. 그건 아무런, 우리 하나님은요 눈에 안 보여. 그래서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행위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아담하고 이제 행위 언약인데 아담이 그걸 못 지켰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지킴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거야. 보라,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받으러 우리가 이렇게 교회 나온 거지 야단 맞기 위해서 교회 나온 게 아니고요. 은혜를 하나님 아버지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면 은혜를 받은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복은 절대로 사람이 못 만들어. 어떤 사람은 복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어디 나갔는데 아직도 못 돌아오는 거야. 복을 못 만들 겁니다. 실험실에 가가지고 내가 복을 한번 만들어야지 되겠구나. 못 만들어요. 생명 절대로 못 만들어. 여러분들 하나님만이 만들 수가 있는 게 있어요. 그 복을, 하나님 주신 복을 자네가 복의 근원이야. 이런 사실을 다른 사람 잘 모르니까 이걸 살짝 살짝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길 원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직업이 한 15,000 가지게 되는데, 나 하나님 이거를 나를 하나님이 부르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은혜를 또 베풀어 주시고 나는 구원도 받을 수 없는 그런 진짜 죄인 중에 괴수인데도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시고 또 이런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잘 설명해 주라고 말이야. 그래서 은혜, 언약이라는 것이요, 우리가 이제 구속 언약이 있고 행위 언약이 있고 은혜 언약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거야. 뭐냐면은 아브라함 때부터 오늘 우리는요, 지금은 은혜 받을 나이야.
여러분들 지금 무슨 구약 때처럼 구약을 우리가 무시하는 거 아니죠. 그러나 우리가 지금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들은요, 정말 보라, 지금은 큰 일을 감당할 때예요. 정말 하나님 앞에 충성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시간을 잘 안배할 줄 알아야 돼. 매일 하루 종일 예배만 드리고 매일 기도만 하고 매일 뭐 찬송만 부르고, 찬송 부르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찬송 드리고 예배 드리고 뭐 24시간이 모직할 정도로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시간 안배를 잘해야 돼. 우리 직장 생활도 해야지 되고, 또 이 사업을 하는 사람들 CEO라고 그러잖아요. 이런 분들은 또 사업을 또 구상을 하고 학생들 가리키는 분들도 있고, 그걸 다 하시고 또 예배도 드리고, 그리고 정한 시간에 예배 드릴 때 나와서 예배 드리고, 또 우리가 직장 가서 또 생활하고, 직장 가가지고 또 막 그냥 거기서 또 찬송가 부르고 잊지 마세요. 우리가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중요한 거야. 그걸 구별할 줄 알아야죠. 요즘은 상식선에서 진리는 상식적인 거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러니까 알아들을 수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우리 알아듣는 소리를 하란 말이에요. 저는 목사님 포르투갈어 나왔는데요. 그냥 한국말로 해. 한국 사람이니까. 알아. 내가 너 불어 잘하고 포르투갈 잘하는지 알아. 난 영문과 나왔는데요. 그러지 말어. 자꾸만 스텝이 꼬여. 그러지 말아요. 그냥 알아듣는 소리로 하시길 바랍니다. 전혀 자꾸만 못 알아듣는 소리를 하나님을 아주 경홀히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겁니다. 다 나라마다 말을 줬잖아요. 물론 이제 이렇게 외국어를 안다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이 아닐 수가 없죠. 그러나 여러분들 항상 우리가 보편성이 있어야 돼요. 보면은 알아들어야, 이렇게 보면은 아 맞아 저게. 일단 지금 설교할 때 개혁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걸 아셔야 돼. 목사님들이 본래 그 어거스틴이라든가 아노스라든가 뭐 츠빙글리라든가 칼뱅 선생님이나 또 많은 그 신학자들이 있죠. 그분들이 다 정리해 놓은 거를 이렇게 공부를 한 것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배운 거를 자기가 만들어 가지고, 물론 다 그거를 자기가 소화하고 그럽니다만은, 그는 자기가 이상한 걸 자꾸 만들어 가지고 그게 아니고요. 성경에 있는 말씀만을 전하는 거야. 말씀 속에 여러분들 구속의 언약이 있어요. 행위 언약이 있어요. 은혜 언약이 있어요. 해답을 알아야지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시험을 보는데 해답을 쓸 줄 알아야지. 맨날 오답만 쓰는 거야. 그럼 안 되죠. 아니, 목사 고시라는 게 있어요. 목사가 되는 분들은 그럼 시험을 봐요. 언약에 대해서 한번 기록을 하세요. 그 행위 언약이 뭡니까? 또 은혜 언약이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오늘날에는 은혜 언약을 맺은 거야. 그래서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선택한 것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찾아가지고 저를 믿음의 조상을 한번 선택해 보세요. 그럼 내가 멋있게 한번 인생을 살아보겠습니다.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선택하고 복을 주신 거야. 여러분들 그렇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무슨 도 닦아서 내가 이렇게 예배드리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온 거야. 아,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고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을 우리가 정죄하고 비난할 아무런 권리가 없다고. 그런 권리가 없어 우리는요. 그냥 하나님 아버지, 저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대한민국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나라들이 잘 되게 도와주옵소서. 은혜의 나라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다툼만 없어도 할렐루야. 저는 이제 가끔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지도자가 되는 분들이 있으면 대통령도 되고 어떤 단체의 장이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아, 안심을 하자. 연세 드신 분이 되고 이런저런 다 수전을 다 겪은 분이 됐으니까 이제는 참 이게 허리를 쭉 펴고 이렇게 살만하겠구나. 근데 막 겁을 주고 두려움을 주고 하면은 그질 않아도 겁이 많고 두렵고 그러는데 우리는 다 여러분들 다 약한 존재들이야. 티끌과 같은 존재야. 이제 날씨가 이제 슬슬 더워지기 시작할 겁니다. 겨울에는 아이고 더워져야지 더워져야지. 조금 있으면 또 가을이 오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서 우리 대한민국 분들은 너무 좋아요. 근데 잊어버리는 것은 얼마나 잘 잊어버릴지 몰라. 감사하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만세야. 눈 뜨고 딱 떴는데 대한민국이야. 이 나라가 맨 옆에 있는 나라를 괴롭히고 막 깡패짓하고 막 두들겨 패고, 근데 그게 우리 조상이야? 그럼 참 목사하기 힘들 것 같아요, 진짜. 우리는 맨날 당하기만 했어요. 그러면 어떤 분들은 그래요. 그 힘이 약하니까 당하겠지. 여러분들 깡패가 잘못된 거지. 예. 멀쩡한 나라를 쳐들어와서 그냥 뺏고 막 그게 잘못된 거지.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2만 6천 명 정도의 선교사님들을 외국에 파송시키게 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대한민국이 잘 되려면 주변 나라에서 야, 저 나라 사람들은 참 말도 참 이쁘게 하고 참 나 저 나라 가고 싶어. 그 나라 가고 싶은 게 뭐 그 나라 때문에 갑니까? 그 나라에 있는 국민들이 보니까 사람들이 참 친절하게 하고 말 한마디라도 참 이렇게 이쁘게 하고 음식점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참 이렇게 음식은 다 거기서 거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보면 요즘 다 그 국가에서 음식 다 그거 위생을 철저하게 하라고 그러고 다 이렇게 합니다, 보면은. 근데 참 친절하게 하고 참 참 인사성도 밝고 참 이렇게 보면 항상 턱턱 갖다 놓고 물도 이렇게 공손하게 따는 게 아니라 깨찌끄니.
이러면 그 지난해도 소화가 잘 안 되는데 체해버리잖아. 우리가요, 교회는 늘 모든 사람들을 다 이렇게 서비스하는 거야. 여러분들 교회가 뭐 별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이 오면은 맨날 뭐 그냥 정죄나 하고 야단이나 치고 돈이나 뺏고 돈이나 갖고 오라고 그러고, 자꾸만 더 그딴 식으로 한번 더 구원 받겠냐 이러고, 구원의 문제는요 100% 하나님의 은혜야. 그 사실을 우리가 믿는 거죠. 우리는 구세주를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만이 메시아가 되는 거야. 그런 메시아가 어디 있어요? 다 대체적으로 메시아라는 놈들 보면은요, 지가 돈 뺏고 자기만 믿으라고 그러고 맨 깡패 같은 놈들 다 문제가 많아 보니까 메시아가 아니, 메시아가 되려면요 일단 죽어야지 돼. 그리고 베들레헴에 일단 태어날 때 아주 죽어야지 돼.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그 말구유라는 거는요, 그냥 그 당나귀가 있는 거기서 태어나야 돼. 예, 그리고 여러분들 십자가를 한번 쳐볼까? 여러분들 그게 쉽지 않아. 여러분들 예수님의 역할을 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그거를 여러분들 하나님의, 우리가 그래서 믿는 분을 예수님이라는 게, 야 예수님만 뭐 좋겠네, 그게 아니고요. 예수님 역할 안 하면 할 사람 없어. 그분밖에 없어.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